안녕하세요. 차박전기 전문시공점 광명넘버원입니다. 싼타페 차량에서 차박 캠핑을 즐기기 위해서 차박전기 작업과 무시동 히터 작업됐고요. 광명넘버원만의 스타일로 트렁크 공간을 활용해서 깔끔하게 매립됐습니다. 보이는 장착물 없이 어떻게 작업되었는지 살펴볼게요. 에스유브이 차량의 장점을 살려 트렁크 공간을 이용했어요. 배터리는 인산철 배터리로 이백삼십 용량으로 진행됐고요. 차량마다 옵션마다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매립 위치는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보이는 전기 판넬은 광명넘버원 제작 판넬로 잠시 후 다시 설명드릴게요. 무시동 히터, 인버터, 주행 충전기 모두 트렁크 안쪽으로 매립되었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독일 제품 에버스패커로 디젤 전용, 가솔린 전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인버터는 지에스피 순수 정현파 이천 와트로 진행되었습니다. 주행 충전기는 에코파워 백육십 암페어 제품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항상 흐르는 인버터 주행 충전기 진행 시 안전을 위해 휴지 작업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기 판넬을 살펴보면 십이 볼트부터 유에스비 가정용 전기까지 사용이 가능한 판넬로 중앙 적산계 화면까지 적용됐습니다. 소켓들 여유있게 사용해 보시고요. 감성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전기 판넬은 시각적인 디자인까지 고급스럽게 제작되었습니다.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는 사용하기 편하도록 판넬 옆으로 작업해드렸습니다. 디젤 신형 디투엘과 가솔린 신형 비투엘 버전은 한글 지원 가능합니다. on off와 온도 설정 등 무시동 히터 컨트롤 해주세요. 보이는 장착물은 판넬과 컨트롤러로 일상생활 시에서도 깔끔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무시동 히터 송풍구예요. 바람 솔솔 나오는 거 보이죠? 무시동 히터와 함께 따뜻한 차박 즐겨주세요. 지금 보시는 작업들은 작업 난이도가 높은 작업들이에요. 방향은 간편하게 수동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에스유브이 차량에 많이 시공되는 이 열 리클라이닝 작업인데요. 이 열 등받이가 높아 차박 시 불편했던 포지션은 리클라이닝 작업으로 더 높일 수 있도록 진행되었습니다. 옆 시트와 각도 조절 비교해주세요. 리클라이닝 작업의 경우 에프엠대로 시트 탈거해서 꼼꼼하게 작업되고 있습니다. 차박전기 전문 시공점, 공식 대리점 광명넘버원에서 원스톱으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